상, 그러니까 행사 비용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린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시상품들 있고, 그 다음에 행운상으로 나머지는 다 해가지고 저희가 책정을 해놓고 이 뒤에 보면 이제 알게 될 겁니다. 그다음에 현재 근데 그동안에 우리가 3월 31일까지 접수를 해달라고 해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3명밖에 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차피 저희가 골프장에다가 계약금도 걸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가능하면 좀 빨리 입금을 시켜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다음에 참가비 포함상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린피, 카트비, 점심, 만찬, 참가상, 시상품, 행운상 이렇게 되고요. 그늘집 계산은 팀별로 계산하는데 여기에 커피값은 나중에 뭐 나오겠지만 커피값은 이 식대에 5,000원으로 해가지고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늘집에서도 커피는 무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는 커피 같은 경우는 무한 리필로 해가지고 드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일단 캐디피만 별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다음에 시간별 시간 계획은 아까 11시부터 12시까지 점심 식사를 하시고요. 12시 반에 전체 단체 촬영을 할 겁니다. 촬영을 하고 40분에 그 앞에서 이제 시타를 하게 될 거고, 그다음에 50분에 전부 카트로 타고 각 홀로 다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3시에 정시에 티오프가 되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시타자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아까 여기 보면은 맨 위에 그 대회장하고 총동문회 대회장하고 명예 대회장 4분하고 그 다음에 준비위원장 5분하고 그 외에 다른 분이 또 시타를 필요하다고 하면은 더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뭐 5명에서 6명에서 뭐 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지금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혹시 시타를 어떤 사람 더 시켰으면 좋겠다든가 그거 하는 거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뭐 그렇다고 하면 이건 예, 그래서 너 5명 정도는 괜찮잖아요.
시타 너무 많으면 번거롭지 않아요? 예. 그래서 저도 좀 뺐으면 좋겠어요. 준비위원장이 뭐 거기까지 들어갈 일 없는 거고, 하려면은 차라리 기수별 대표들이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그 생각도 드네요.
기수별 대표는 너무 많아서 누군 하고 누군 알 수가 없으니까 연로하신 <laughs> 선배님들만 해서 위주로 하고, 예.
너무 많으세요? 그 선배님들만, 뭐 우리 저 아까 보니까는 19회부터 시니어라고 그러는데 난 시니어 소리 생전 처음 들어봤는데 근데 우리 기수 윗분들부터
근데 이 시니어를 19회부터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따가 제가 잠깐 그 우리 현재 접수된 사항들을 보고를 해드릴 건데요. 19회 위로 전체 인원이 얼마 안 됩니다.
네.
근데 이 원래는 시니어를 안 집어넣고 그냥 그 메달을 하기로 했었는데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은 어차피 메달을 못 한다고 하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동문회인데 그래도 선배들한테 대한 예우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제가 시니어를 집어넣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좀 드리려고 <laughs> 해놓은 겁니다. 일단 그러면은 준비위원장님은 일단은 뭐 본인 의사에서 빼는 걸로 하고, 혹시 다른 사람들 아니라도 생각해 보셔서 추천하고 싶으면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고사합니다. 예.
참석 인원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50팀에서 200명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50팀을 200명 목표를 해서 50팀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골프장이 27홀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만약에 10홀만 하게 되면은 일반인 팀들이 오후에 그 골프장에서 있다 보니까 라카룸이나 목욕탕에 일반인들이 끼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만약에 우리가 전체를 다 쓸 수 있다고 하면은 이게 200명이 200명, 160명이 160명이 한꺼번에 동시에 라카룸 들어가야 되고 끝나고 나서 목욕탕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세를 다 내게 되면은 여자 탈의장하고 여자 목욕탕까지도 우리가 다 남자가 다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자는 4명 정도 이내로 된다고 하면 VIP 룸, VIP 라카룸이 있어요. 거기서 목욕도 할 수 있게끔 여자들은 올려 보내드리고 그렇게 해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200명을 목표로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그다음에 참가 신청은 각 기수별 참가자 명단을 입수하는데 3월 25일까지 명단을 좀 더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일부 명단이 들어와 있는 데들도 있고 또 전혀 명단이 안 들어와 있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명단들을 갖다가 25일까지 좀 제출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그 명단을 주시면 저희가 26일 날 계좌번호를 그분들한테 발송을 해가지고 입금 요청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혹시 문제가 있다고 하면 얘기 좀 해주세요. 뭐 25일이 너무 촉박하다든가 아니면 좀 더 늦춰야 된다든가 아니면 땡겨야 된다든가 혹시 그런 얘기 있으면은 혹시 그런 의견이 있는지
저희 28일은 그날 28일 날 총 이제 시사대회에다가 그때 결정을 하기로 해갖고 저희 또 한 28일 정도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면 3월, 아, 저기 저 28일에 대해서만은 예, 별도로 움직이는 걸로 할 테니까요.
예, 예,
28일에는 28일 하고 나서 30날이 월요일인가요?
예, 예. 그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럼 30일까지 저희가 좀 명단을 주시고요.
네,
그러면 그 부분은 그때 제가 30일 날 저거 보내는 걸로 조치하겠습니다.
예.
우리 27회도 일단 가명단은 제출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거기에 그 명단 중에 참가할 사람도 있고 또 빠져야 될 사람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이 수정되어야 될 것 같아갖고요.
예, 그 이따가 나중에 개별적으로 워낙 시간이 가니까 제가 이거 27회에 대한 명단이 지금 몇 명이냐면 16명이 지금 접수가 돼 있어요.
네, 네,
이렇게요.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빠지고 또 다시 들어갈 분들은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은 제가 수정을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